그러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자신이 결, 잘 결정하여 좋은 결실을 맡길, 맺길 바랍니다. 영상으로 모든 내용을 말하기 힘드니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두드리십시오. 문이 열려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치성당의 치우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또 어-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한번 해보실 생각이신가요, 선생님?
어, 어, 이번에는 신도분들의 조심해야 할 부분과 당부의 말을 하게 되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아, 선생님이 신도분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부분은 조심해라 이런 부분 좀 짚어주시려고.
예. 예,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신도분들과 신병 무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 제 생각을 말하고자 합니다. 신의 기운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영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선 자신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무조건 신의 힘을 받는다 하여 영매의 기운을 제대로 쓰신다면 괜찮지만 잘못 길을 들어서게 되면 더 안 좋은 쪽으로 가게 되고 어쩌면 단면까지, 단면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좋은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과 인연이 풀려 제대로 살 수 있는 분들이 있는 반면 요즘은 무당분이나 박수분들의 직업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 피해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걱정스러움에 이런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영매 체질에 관련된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현재 자신이 어떤가를 판단을 잘 하셔서 좋은 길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 말해드립니다. 무병이라 하여 악기나 조상신이나 여러 나쁜 기운들이 몸에 들어와 힘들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는데 사람마다 제각각 다 틀리며 거기에 맞춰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몸을 제대로 알고 안 좋은 기운이 차 있다면 가라앉혀 좋은 기운으로 돌릴 수 있고 몸이 안 좋아져서 신령의 치유 도움으로 괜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자신이 결, 잘 결정하여 좋은 결실을 맡길, 맺길 바랍니다. 영상으로 모든 내용을 말하기 힘드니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두드리십시오. 문이 열려 있습니다. 도움을, 준비, 도움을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치성당의 치우법사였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지금 도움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좀 어떤 식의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건가요?
음, 예를 들어서 살이 머리에 차갖고 있어서 정신이 좀 불안정한 사람들은 그 살을 나쁜 기운을 없애줌으로써 정신을 차리게 해줄 수도 있고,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어디 몸이 안 좋으니 거기에 관련돼서 어, 이렇게 이렇게 조심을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봐라 하고 어, 미리 예방법을 알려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를 해서 좀 정신을 차리게 해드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항 자체를 갖다가 하나하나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신도님들이 오셔서 솔직히 얘기를 하셨을 때 전제가 되겠, 되겠지만 적어도 저는 한 가지는 얻어가라는 뜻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얻어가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오십시오. 그럼 거기에 관련되어 좀 정확히 얘기를 해드릴 거고 거기에 대한 도움을 드리겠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선생님.
예.
앞으로 다른 영상들 잘 부탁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